<laughs> 카메라로 보면서 먹으려니까 <laughs> 어디 집어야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
거리 감각 오졌죠?
음, 음. 앞으로 오겜내겜에서 해줬으면 하는 콘텐츠는?
아, 너무 어려운데? 해줬으면 하는 콘텐츠?
응.
그냥 게임도 아니고.
그러게.
<laughs> 질문 수준이 왜 이렇죠?
만약에 게임이면 <laughs> 만약에 게임, 게임이면 어떤 게임을 해야 할지 그런 그, 그런 말이 안 나오기 시작한다. 타코야키를 하나 먹어보자. 음, 빨 게임?
응?
군?
모바일 게임?
아, 모바일 게임.
왜 그 월간 아이돌 요즘에 사람들 많이 하잖아. 그런 거.
월간 아이돌? 그게 뭔데? 문진.
문진!
<laughs>
<laughs> 문진! 이게, 이게 사용자가 직접 중소기업 사장이 돼가지고 연예인 키우, 아이돌 키우는 건데.
왜 갑자기 눈물이 나서 선생님. <laughs>
그리고 그 멤버가 병크 터뜨리면은 뭐 돈 주고 기사를 내릴 수 있는데.
걔네가 병꾸도 터뜨려?
어.
지들 주제에 진짜.
<laughs> 근데 병크 터뜨릴 수 있는데 걷다 대고 응, 네 일이야. <laughs> 이러고 안함.
음, 좋군. 아주 이느루의 인성이 빛날 것 같은 게임이군.
재밌는 것 같아.
나는 착한 사람이라서 그런 게임에도 애들을 너무 생각해서. <laughs>
약간 허언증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도담이 못 본 사이에
이 인터뷰에 얼굴이 안 나오는 게 내 천치 아니다. 아까 표정으로 욕하는 거 잡았어야 됐는데. <laughs> 난 여기까지. 끝! 오늘 밍구를 만난 건 바로 이것을 받기 위해서입니다. 나 꺼내봐야겠다, 비닐에서. 아니, 비닐이 또 있잖아. <laughs> 선생님, 비닐이 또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생각도 못했는데 비닐이.
나의 치밀함이 빛, 빛나고 있어.
제 목표는 언젠간 이 비닐을 쓰고 방송을 하는 거예요.
비닐요?
<laughs> 비닐, 비닐 말고 비닐.
비닐?
아니, 선생님, 제가 왜 비닐을 쓰고 방송을.
잘못 들은 줄 알았다.
<laughs> 내가 아무리 떡관동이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